안녕하십니까, 삼양컴텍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삼양컴텍이 이제 곧 있으면 전고점을 좀 돌파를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거래량도 지금 굉장히 잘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삼양컴텍을 더 추가적으로 매수해도 괜찮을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는지를 오늘 영상에서 좀 설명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라는 게 발생을 하면은 항상 따라다니는 게 매물이라는 게 꼭 따라다닐 수밖에 없더라는 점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16,500원 구간에 굉장히 지금 두꺼운 매물이 하나가 발생이 되죠. 근데 주식에서 정말 기본적인 겁니다. 항상 주식은요, 이렇게 매물대의 라인을 돌파를 하면은 결국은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왜 그러냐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고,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매도를 해주어야 해요. 근데 그게 어디냐? 바로 매물대 구간을 돌파할 때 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은 주주분들, 지금 삼양컴텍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을 했을 때 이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아직까지 지금 이 거래량이 지금 뒤에 구간에서 전혀 빠져나오지 못하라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삼양컴텍이 뭐 빠르면 내일 아니면 다음 주에 충분히 추가적인 급등의 흐름으로 연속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60분 봉상으로 갈게요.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저는 먼저 내일 있잖아요. 혹시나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15,800원, 16,000원 요 두 개의 가격대가 오면은 우리 주주분들이 한번 컨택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가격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전고점 여기 매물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17,000원 구간인데 잘 한번 보세요. 지금 당시에 발생했었던 거래량의 양만 보면은 8월 18일 날에 1,100만 주, 그리고 8월 19일 날에 900만 주, 그럼 둘이 합쳐서 지금 2천만 주거든요. 그러면은 이번에 발생한 거래량이 아직 2천만 주가 안 됩니다. 그죠? 근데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지금 돌파를 시도를 했잖아요. 이거는 한마디로 매물을 가볍게 만들겠다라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삼양컴텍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은 이 16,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급등의 흐름이 완성을 할 거다라는 거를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까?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분들 조금 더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이렇게 또 화살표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 노란색 화살표는 매수해도 된다라는 지표죠. 그래서 매수 타점이 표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는 파란색 화살표가 안 떠 있어요. 파란색 화살표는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인데 보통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뜹니다. 밑 위에 이제 매도하라고 하면은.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수요일 날에 또 한 번의 매수 타점이 나오면서 지금 연속적으로 계속 급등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이 매물대라는 걸 가지고 만들어 놓은 지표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주주분들께서 매매하시기에는 정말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같이 저하고 또 매매한 타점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삼양컴텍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우리 삼양컴텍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 떴을 때 공유를 해드렸던 것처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뜨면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 내일 한 번 더 눌림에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오면은 요 매수 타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충분히 전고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은 항상 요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좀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지금 삼양컴텍에서는 요 16,500원의 자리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가지고 또 어떻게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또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삼양컴텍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양컴텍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하겠습니다. 지금 삼양컴텍을 보시면 요 17,000원이라는 가격과 지금 요 밑에 15,500원이라는 가격인데, 지금 요 안에서 매물이 계속 머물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요 매물을 이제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는, 항상 이렇게 두꺼운 매물대 기준으로 물량을 모아 가실 때는 항상 매물대 두꺼운 것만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도 17,000원에 꽤 두꺼운 지금 매물이 하나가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요 17,000원의 이제 매물이 아까 제가 가격 중요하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요 가격대를 이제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인데 아마 내일이나 다음 주에는 충분히 16,500원하고 17,000원 사이에 돌파가 나오면서 시원시원한 급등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조금만 더 집중하셔가지고 다음 주에 좀 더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